사람들은 300만 원이라는 돈을 정말 우습게 알아요. 나랑 나이는 똑같은데 얘는 월급이 500이라더라, 누구는 월천 번다더라, 이런 이야기들만 주변에서 계속 들리니까 현실 감각이 약간 떨어지는 경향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이 300만 원이라는 월급이 사실 정말 큰 돈입니다. 실제 세후 300만 원의 월급을 받기 위해서는 연봉 4,200만 원을 받아야 되는데요. 이는 2025년 기준 1인 가구 중위소득인 239만 원보다 61만 원이나 더 많은 소득입니다. 여러분들이 통장에 돈이 없는 건 여러분들의 잘못이 아니라 돈을 모으는 습관을 못 가져왔기 때문이라는 걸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그럼 좋은 소비 습관은 어떤 건지 같이 살펴볼까요? 돈을 잘 모으는 사람들은 공통적인 특징 딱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. 첫 번째는 나는 왜 돈을 모으지? 내가 원하는 삶은 어떤 모습이고 내가 생각하는 경제적 자유라는 삶은 어떤 모습인지, 이런 거와 같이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는 겁니다. 그래야 감정적인 위기가 왔을 때 충동 구매를 좀 방지할 수 있고 내가 돈을 모으는데 더 집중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. 돈을 잘 모으는 사람들의 특징 두 번째는 소비를 시스템화 시켜요. 월급을 버는 것보다 덜 쓰게 하는 건데, 쉽게 말해서 신용카드 체크, 현금을 관리를 하는 거예요.